행복한 교실을 만드는 비폭력 대화. 공감하며 들어요. 친구와의 대화에서 친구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하여 우리는 공감하는 자세를 갖춰야 합니다. 공감이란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감정을 듣고 그 입장이 되어 이해하는 것을 말해요. 이번 시간에는 공감하며 듣는 대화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의 대화 장면을 살펴보며 다 함께 공감하며 듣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이럴 수가, 내가 기대한 것보다 점수가 낮네. 이번 수학 상시평가 점수가 너무 낮게 나왔어.
그렇구나. 너가 이번 단원 공부를 제대로 못했나 보다. 재평가의 기회가 있잖아. 재평가를 보기 전 수학과 수학 익힘책의 틀린 문제 위주로 복습한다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 열심히 해봐.
너 정말 너무하다.
고민이 있는 친구에게 최선을 다해 해결책을 이야기해 주었지만 친구는 아마 해결책을 바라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고민이 있을 때 해결책이 필요한 경우도 있겠지만 나의 마음을 상대방이 알아주기 바랄 때도 있겠죠. 그렇다면 친구들의 마음을 살피며 공감하는 대화 방법을 함께 알아봅시다.
이번 수학 상시평가 점수가 너무 낮게 나왔어.
평가 점수가 마음에 안 들어서 기분이 좋지 않아 보이네.
이처럼 친구가 어떠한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는지 관찰하고 관찰한 것을 바탕으로 반응을 해요. 다음으로 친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살펴봅니다. 공부를 하는 방법이 필요할지 혹은 응원이 필요할지 살펴보도록 해요.
재시험을 볼 수 있잖아. 시험 문제에서 어려웠던 문제 유형 위주로 공부하면 어떨까?
좋은 생각이야. 고마워.
힘내. 다음에도 기회가 있어. 시험 점수가 다는 아니잖아. 나보다 잘하는 것도 훨씬 많으면서 너의 그림 실력이 나는 항상 부러웠다고.
고마워.
지금까지 공감하며 듣는 방법을 연습하였습니다. 물론 나의 판단이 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관찰을 하고 친구가 필요한 것을 찾아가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친구에게 공감을 하며 듣고 있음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어요. 행복한 교실을 만드는 비폭력 대화. 다 함께 생활 속에서 실천하여 봅시다.